시간에는 통계 두 번째 시간으로 이산확률 변수의 평균, 분산, 표준편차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자, 이산확률 변수의 기대값, 즉 우리가 기대값은 평균하고 똑같은 말로 쓰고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당첨제비가 뭐 열 개 있는, 아니 열 개가 제비가 있는데 두 개는 천 원짜리에 상, 상금이 붙어 있고 세 개는 오백 원이 붙어 있고 다섯 개는 백 원이 붙어 있다고 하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값이, 즉 우리가 이걸 하나를 샀을 때 평균 값이라고 할 수 있겠지. 얼마를 제공, 그 내고 살, 살 건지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거야. 그래서 평균은 우리가 아는 식으로 하면 천 곱하기 이 더하기 오백 곱하기 삼, 백 곱하기 오를 다 곱해서 요 제비의 수로 나눠주면 사백이 나오는데, 이게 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값이고, 그냥 평균적으로 이 당첨제비를 뽑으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값이다 이거야. 그때 상금 액수를 x라고 하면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천 원, 오백 원, 백 원 하는 식으로 각각 딱 떨어지지. 그리고 이 x가 값을 가질 확률이 각각 십분의 이, 십분의 삼, 십분의 오로 나눌 수 있으므로 x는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할 수 있다. 아까 각각 떨어지면 이산 확률 변수라고 했지. 그래서 요 이산 확률 변수를 구하는 방법이 위에처럼 평균을 구하는 것처럼 천 곱하기 이 더하기 오백 곱하기 삼 더하기 백 곱하기 오에서 십으로 나눠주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오늘 배운 것처럼 천 곱하기 십분의 이 더하기 오백 곱하기 십분의 삼, 엑스 원에다가 피 원을 더 곱하고 더하기 피투에다 엑스 투에다가 피투를 곱하고 엑스 쓰리에다가 피쓰리를 곱해서 더하는 방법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나타내면 이는 x의 확률 곱해서 x가 값을 가질 수 있는 값에 대한 대응하는 확률을 곱하여 더한 것임을 알 수 있는데, 이 값을 확률 변수 x의 평균 또는 기대값이라고 할 수 있다. 즉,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대값, 요 이산확률 분포에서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과 같을 때 기대값을 또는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엑스 원 곱하기 피 원 더하기 엑스 투 곱하기 피 투 더하기 엑스 쓰리 피 쓰리 해서 엑스엔 피엔까지를 더해주면 우리가 기대값을 구할 수 있다. 그래서 표로 나타내면 이산확률 변수 x의 기대값은 이렇게 표가, 확률 분포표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엑스 원하고 피 원을 곱하고 엑스 투하고 피 투도 곱하고 엑스 쓰리하고 피 쓰리도 곱하고 다 곱해서 엑스엔, 피엔까지를 더해주면 우리가 기대값 또는 평균을 구할 수 있다. 즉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평균은 m으로도 나타내고 이의 x로도 나타낸다는 거 잘 기억해두고, 다음 페이지.
그래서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이때 x의 기대값을 구하라. 그러면 아까 얘기한 대로 확률 변수가 영, 일, 이라 할 수 있겠지. 앞면이 나오는 거는 영 개 또는 한 개 또는 두 개니까. 그때 확률이 각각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이니까 피 원 곱하기, 아, 거꾸로 요 위에 값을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라고 하고 밑에 확률을 피 원, 피 투, 피 쓰리라고 하면 각각 곱해서 더하라고 했지. 그러니까 영 곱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일 번에 대한 이엑스는 영 곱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이 x에 대한 기대값이다. 평균과 같은 것이다. 이 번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 표와 같고 이 x가 이번엔 반대로 사분의 삼이라고 미리 주어졌는데 상수 에이비의 값을 각각 구하래. 자, 두 번째 표를 보면 x가 확률 분포 표가 영, 일, 이와 같은데 피엑스가 피원일 때는 이분의 일인데 피투일 때는 A, 피쓰리는 B와 같이 주어졌는데 그럼 우리가 두 가지를 알 수 있다. 즉 확률, 확률은 이분의 일 더하기 A랑 B랑 더하면 일이 나와야 된다 하는 식에서 A 플러스 B는 이분의 일이라는 첫 번째 식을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요 평균이 나온 걸 갖고 기대값이 주어진 걸 갖고 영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일 곱하기 A 더하기 이 곱하기 B는 사분의 삼이라는 식을 통해서 새로운 식을 가지고 연립해서 에이비 값을 구하면 되겠지. 이건 사라지고 나니까 A 더하기 이비는 사분의 삼이 나오고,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을 연립해서 풀면 A, B 둘 다 사분의 일이 나온다. 실제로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그래서 이산 확률 변수의 분산과 표준 편차에 대해서 볼 건데, 이 분산과 표준 편차를 배우기 위해선 방금 위에서 배운 이 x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 x는 평균, 즉 m과 같은 거고 기대값 평균 같은 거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그랬을 때 우리 옛날에 배웠던 거 기억나나? x의 분산이 뭐였어? 분산이라는 거는 음, 산포도라고 해서 우리가 어떤 값을 구할 때 평균을 m이라고 하면 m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정도를 우리가 분산, 그러니까 산포도로 하고 그 중에서 하나가 분산인 거야. 분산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음, 수학 성적이 칠십 점인 반에 일 반은 수학 성적 평균이 칠십 점인데 뭐 이 반도 같은, 일, 이 반이 같은데 일 반은 가서 분석을 해봤더니 골고루 칠십 점대에서 팔십 점대, 육십 점대 요게 많아서 평균 칠십 점 나온 거고, 이 반은 어떤 애는 백 점 맞고 어떤 애는 사십 점, 오십 점 맞아서 평균을 냈을 때 칠십 점이 나온 이 분포가 더 많다. 그러면 분산으로 봤을 때는 이 값이 이 반의 분산이 더 크겠지. 더 많이 평균으로부터 많이 떨어져 있다 이거야. 요거를 판단하는 방법이 분산이다. 근데 이 분산을 계산할 때 우리가 편차라는 걸 구해야 되거든. 편차는 이제 어떻게 구해? 그 편차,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을 빼준 거야. 예, 이 중학교 때 배울 때는 변마평이라고 했어. 변마평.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야. 변량이 xi라고 하고 평균은 우리가 m이라고 했으니까 xi 빼기 m이 편차가 된다. 근데 우리가 구해놓은 평균이란 거는 이 변수들의 중간값이잖아. 그럼 당연히 편차는 다 더하면 얼마 될까? 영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영이 되는 것을 방지해야 우리가 이 실제로 더 큰 값, 작은 값을 구할 수 있지. 안 그러면 모든 분산은 구하면 다 영이 돼버릴 거 아니야. 편차가 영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 이 편, 우리가 구하게 될 분산은 브이엑스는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라는 거 기억해줘야 해요. 요 xi의 m을 제곱해주고 확률을 곱해서 계산한다. 이 브이엑스라고 표현하고 이 분산은. 그러면 여기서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분산 브이엑스는 엑스원에서 평균은 m을 빼주고, 아까도 했지만 헷갈리지만 이엑스라고도 표현하지만 m라고도 표현하는 거야. 평균은 똑같은 말이야. 그럴 때 엑스원 마이너스 m의 제곱 곱하기 피원부터 엑스엔 마이너스 m의 제곱 피엔까지 가는데 이걸 전개해보면 자, 엑스원 마이너스 m을 제곱하면 어떻게 되겠어? 엑스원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엠 엑스원 플러스 m제곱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피아이를 다 곱하면 요 식에다 피아이를 곱하면 되겠지. 그러면 엑스원 제곱 피아이 마이너스 이 엠 엑스원 피아이 플러스 m제곱 피아이가 되는 거야. 그게 이 식인 거야. 그러면 나머지 엑스투 마이너스 m의 제곱 피투 뭐 이것도 다 똑같이 하면 이렇게 쭉 전개할 수 있겠죠. 그럴 때 요 앞에 있는 이 차식 x제곱항만 엑스원의 제곱 피원, 엑스투의 제곱 피투를 다 모아서 앞에다 써주고, 그 다음에 중간항 요 마이너스 이엠 엑스원 피원만 다 묶어서 공통으로 우리가 공통인수 이엠이 있으니까 묶어주면 요렇게 엑스원 피원 더하기 엑스투 피투 더하기 엑스엔 피엔까지 갈 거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엠제곱항을 다 묶으면 엠제곱 곱하기 피원부터 피엔까지 합이다. 그래서 첫 번째 요 엑스원의 제곱 곱하기 피원, 엑스투의 제곱 플러스 피투가 앞에서 배운 뭐였어? 평균 기대값 구하는 방법이었죠. 근데 이 변량들을 우리가 제곱해줬지. 그래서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엑스의 제곱이 된 거야. 여기까지가 평균의 제곱, 그 변량들을 제곱한 것들의 평균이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이엠, 엑스원, 피원, 엑스투, 피투가 이게 아까 기대값이라 했죠. 그러면 또 m으로 나타낼 수도 있고 뭐 이엑스로 나타낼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이 m하고 같이 쓰기 위해서 마이너스 이엠으로 표현한 거고, 이엠 곱하기 m으로 표현한 거고, 그 다음에 m제곱은 피원부터 피엔까지인데 피원 더하기 피엔은 일이니까 m제곱만 남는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이 엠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엠제곱이 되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엠제곱이 나오겠죠. 그래서 브이엑스는 이렇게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엠제곱이 되는데 m이 이엑스랑 같다 그랬으니까 대입해주면 분산은 결론적으로 이엑스 변량을 제곱한 것들의 기대값에서 평균에 대한 제곱을 빼주면 분산을 구할 수 있다. 나오는 과정을 좀 이해를 해줘. 그래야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다시 봤을 때 이해할 수 있고 기억이 잘 날 거야. 알겠죠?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를 확률변수 x라고 하자. 이때 x의 분산을 구해보자. 분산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지금 이걸 기억하고 해야 되니까 브이엑스는 자, 이엑스의 제곱에서 이엑스를 전체 제곱한 거를 빼줘라. 이걸 기억하고 풀면 되겠지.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요 이엑스의 제곱, 변량들을 제곱한 것의 평균과 원래 평균 기대값을 두 개 다 구해야 되겠지. 그래서 첫 번째 이엑스에 먼저 구해보면 영 곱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 돼서 일이 나오고, 자, 얘 사분의 영을 제곱해서 사분의 일 곱해주고 일을 제곱해서 이분의 일 곱해주고 이를 제곱해서 사분의 일 곱해줘서 이엑스제곱 이분의 삼 구했으니까 우리가 이분의 삼 빼기 얘는 아까 일이었으니까 일의 제곱을 빼주면 된다. 음, 이분의 일이 나온다 이 소리네. 알겠죠?
그래서 확률, 확률 변수 x의 표준 편차는 세타라고 하는데, 세타는 분산 브이엑스의 양의 제곱근으로 우리가 분산을 구하고 거기다 루트만 씌워주면 된다. 그래서 예를 들어 위에 문제에서 분산이 이분의 일이 나왔으니까 거기다가 루트만 씌워준 루트 이분의 일, 즉 유리하면 이분의 루트 이가 표준 편차가 된다. 표준 편차는 어렵지 않다. 따라서 자, 다음 물음에 답하라. 표 박스 정리하면서 자기가 기억을 해야 이 문제를 풀 수 있어. 그러면 봐봐. 다음 물음에 답하라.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 표와 같을 때 x의 분산과 표준 편차를 각각 구하래. 자, 분산을 먼저 구하기 위해서는 아까 브이엑스가 뭐라는 걸 기억하라 그랬어. 이 x의 제곱에서 이 x를 전체 제곱한 걸 빼주라 그랬지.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둘 다 구하라 그랬죠. 그러면 처음에 이 x를 먼저 구하려면 일 곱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사분의 일 해서 계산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 x의 제곱은, 제곱에 대한 평균은 일의 제곱 곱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사분의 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구한 값에서 이거 제곱한 거를 빼주면 되니까 집어넣어주고 맨 마지막에 나온 값에다가 루트 씌워주면 표준 편차가 된다. 알겠죠? 흰 공 두 개, 검은 공 두 개, 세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 속에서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흰 공의 개수 x라고 한다. x의 분산을 구하라. 이 문제가 좀 더 복잡해지긴 했는데 어쨌든 흰 공 두 개를 가지고 이 아까 확률 변수로 놓고 영, 일, 일은 온 상태에서 확률을 각각 십분의 삼, 십분의 육, 십분의 일 앞에서 유사 문제를 풀었으니까 이렇게 니네가 박스를 구해놓고 나머지는 오늘 지금 배운 분산 구하는 방법대로 실천해주면 된다. 알겠죠? 좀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맥은 똑같은 거고 얼마든지 풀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자기가 꼭 이 기본 문제를 스스로 풀 수 있는지 확인을 꼭 하고 넘어가라고. 알겠죠? 자, 그 다음에 확률 변수 에이엑스 플러스 b의 평균 분산 표준편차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뭐 이것도 같은 상황인데 니네가 이해할 거는 지금까지는 확률 변수 자체가 어떤 식으로 주어지진 않았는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엑스 원 자체가 에이엑스 플러스 b에 들어가서 어? 이렇게 그거에 대한 평균을 구해야 되니까 확률 변수가 이렇게 일 차식으로 나왔을 때 어떻게 풀 거냐 이 소리야. 그러면 확률부터 구해보면 이 엑스 원일 때는 에이엑스 원 플러스 b가 되고 다른 건 똑같아. 피 원 똑같고 엑스 투일 때는 에이엑스 투 플러스 b가 되고 엑스엔일 때는 에이엑스엔 플러스 b가 된다. 따라서 요거를 전개를 해서 이렇게 전, 전개하면 에이엑스 원 피 원이고 그 다음 거는 에이엑스 투 피 투가 될 테니까 이런 것들을 다 묶어낸 게 에이엑스엔 피엔까지를 묶어낸 게 첫 번째 식이 되겠죠. 근데 A가 공통인수로 있으니까 A를 묶으면 피엑스 원 엑스 원 곱하기 피 원부터 엑스엔 피엔이니까 요게 아까 이엑스였죠. 그리고 요 뒤에는 비피 원부터 시작해서 비피엔까지를 더하고 b를 묶으면 피 원부터 피엔까지 합은 일이라, 평균의 합은, 아니, 확률의 합은 항상 일이니까 따라서 b만 남겠지. 그래서 우리가 이엑스가 아닌, 여기는 지금 이게 평균이었는데 이 확률 변수가 이렇게 일 차식으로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변화가 되냐 잘 기억해주고 해주라 이 소리야. 그러면 계산할 때 a 곱하기 평균 구하고 a 곱하고 요 상수항 그냥 b를 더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엑스가 삼이라고 주어주고 미리 주어진단 말이야. 이 값이 얼마라고. 이엑스가 삼인데 이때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 즉 그러면 삼으로 주어졌으니까 이 곱하기 삼 빼기 삼으로 계산해주면 된대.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한다는 걸 기억하고 하면 된다 이 소리. 알겠죠? 그 다음에 분산도 마찬가지야. 브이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면 아까 분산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브이엑스는 이 x의 제곱에 대해서 이엑스를 전체 제곱해 준 거라 했으니까. 근데 여기도 대입만 해주면 되죠. 이제 아까 요 x 자체가 ax 플러스 b로 바뀐 제곱이고 요 안에서 이렇게 될 거고, 뒤에는 이의 ax 플러스 b에 대해서 평균 구하고 전체 제곱 해줄 거야. 그러면 여기 이렇게 집어넣은 거고, 그 값들을 요 ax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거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 아까 평균에 그 구할 때 요 앞에 거 제곱해주고 피 원 곱해주고, 이 전체가 그냥 제곱이 되면 일 차식하고 상황이 다른 거니까 그냥 제곱한 거 피 원, 제곱한 거 피, 피 투, 피엔까지 곱하고 요것만 지금 배운 내용이 통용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요 평균은 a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b가 되잖아. 그러면 요 앞에는 아까랑 똑같이 제곱해서 쭉 묶어서 다 해줘야 되고, 지금 배운 건 요것만 통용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전개만 해준 거잖아. 지금 이렇게 한 거를 이렇게 전개해 준 거고. 그럼 앞에 것들은 여기가 아까 얘기한 대로 a제곱 곱하기 이엑스의 제곱이고, 얘는 요게 얘랑 얘는 일이 되고, 그럼 요 b제곱하고 얘는 사라지고 일이 되니까 사라지고, 또 요 a, 이에이비 플러스 이것도 이엑스죠. 그럼 얘랑 얘랑 또 사라지고, 그럼 남는 게 요건 남아있지. 그러니까 a제곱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의 이엑스가 되는데, 요게 바로 a제곱 브이엑스와 같이 풀 수 있는 값이 된다. 알겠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 a제곱으로 묶어주면 이 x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이 x에 대한 이게 전체 제곱을 어? 빼준 게니까 요, 요렇게 되겠죠. 따라서 요게 여기 제곱이 있는 거야. 여기, 여기 제곱이 빠졌어. 제곱을 빼준 거니까 따라서 이게 브이엑스랑 같은 거다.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거는 브이에이엑스 플러스 b는 어떻게 계산한다? a제곱 브이엑스로 계산한다는 게 사실 중요한 거야. 이걸 알고 있는 게. 근데 그 나오는 과정이 이렇게 복잡하지만 사실은 잘 따라와서 이걸 이해하는 사람은 오랫동안 잘 기억할 수 있고 꼭 해주는 게 필요한데, 정 안 되면 꼭 기억해야 될 내용은 브이에이엑스 플러스 b는 a제곱 브이엑스가 된다는 내용. 그래서 문제 풀 때 브이엑스가 삼일 때 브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이는 먼저 제곱해주고 브이엑스 나와서 삼이라 나왔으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에서 십이로 계산할 수 있다. 알겠죠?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당연히 분산 구하고 그럼 a제곱 브이엑스니까 거기다가 이렇게 절대값 a 곱하기 세타 x가 된다. 즉 혹시라도 a 값이 마이너스가 나와도 플러스로 계산이 된다 정도만 기억해주면 되겠죠. 절대값 a 플러스 세타 x, 이걸, 이걸 외운다기보다 여기까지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면 루트 a제곱 브이엑스로 해서 a제곱 브이엑스로 해서 요 a제곱이 밖으로 나오니까 절대값으로 나오고 루트 브이엑스로 계산해주면 되고, 루트 브이엑스는 세타 x잖아. 이렇게 할 수 있다. 알겠죠? 그러면 확률변수 x에 대하여 이엑스가 오일 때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의 값을 구하라. 아까 나온 것처럼 이의 에이엑스 플러스 b일 때는 통, 그 평균을 어떻게 구한다? 에이이엑스 플러스 b라고 했어. 이거 기억해주면 어렵지 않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플러스 삼이 돼서 마이너스 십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칠이 나오겠죠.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확률변수 x에 대해서 두 번째 문제, 이엑스가 이엑스가 이고 브이엑스가 삼일 때 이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이 식에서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게 브이엑스는 이엑스에 대한 제곱값에서 이엑스 전체에 대한 제곱을 빼주는 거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브이엑스가 얼마야 여기서? 문제에서 삼으로 주어졌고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평균이 주어졌으니까 이의 제곱 하면 이엑스의 제곱이 칠을 구할 수 있죠. 이걸 구하기 위해서 요 분산을 먼저 사용한 거야. 그러고 나서 요 이 곱하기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에 대한 평균은 이 곱하기 이엑스에 대한 제곱 더하기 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건 앞에서 배운 내용이고, 따라서 이엑스 제곱은 이 곱하기 칠 더하기 삼이 돼서 계산을 해주면 된다. 그리고 분산을 먼저 이용해서 이엑스의 제곱을 계산해야 된다. 이거 따로 그냥 평균 구한 다음에 제곱해주거나 해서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아니야. 그 각각 그 확률 변수를 제곱한 거에 대한 평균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주고, 그 다음에 평균이 일이다. 그럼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게 이엑스가 일이란 소리고, 분산이 사면 브이엑스가 사인데, 이럴 때 확률 변수 x에 대하여 확률 변수 에이엑스 플러스 b의 평균이 삼십이다. 그러면 일단 에이엑스 플러스 b 그대로 주면 이의 에이엑스 플러스 b일 때는 어떻게 계산이 된다? a의 이엑스 플러스 b라고 바로 놓고 이 숫자만 집어넣어주라 이 소리야. 그리고 아까 v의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어떻게 된다 그래서? a제곱 브이엑스라고 그랬죠? 이것도 여기다가 대입해서 사에이 제곱 천육백. 따라서 a제곱은 약분하면 사백이 나오니까 a는 풀마 이십인데 a가 영보다 작다고 해서 a가 마이너스 이십이 된 거야. 그러면 요걸 요 식에 대입해서 계산하면 b값도 구할 수 있겠죠. 알겠죠? 자, 복잡하지만 우리 이산확률 변수와 평균, 분산, 표준편차 잘 정리해서 요 일자식으로 나왔을 때도 어떻게 하는지 잘 이해했을 거라 생각하고 요 구조 테스트 완벽하게 작성해서 꼭 그걸 확인하길 바랍니다. 알겠어요?